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쁜 연말에도 가볍게 즐기기 좋은 모바일 게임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플레이타임도 짧고 재미가 확실하니 마음에 드시는 게임은 바로 다운로드 해보시죠. 모바일 게임 추천 삼 위로 선정된 그만 좀 쳐들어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출시한 그만 좀 쳐들어와는 다운로드 수 십만 회 이상, 리뷰 구천 개, 평점 사 점 칠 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그만 좀 쳐들어와는 랜덤 디펜스 게임으로 친구나 랜덤 유저와 함께 팀을 이뤄서 몰려오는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며 맵에 백 마리의 몬스터가 넘게 되면 패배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내 재화 골드로 마족을 소환하게 되며 조합하여 상위 등급으로 합성할 수도 있고 또한 마족들을 조합해서 군단장을 소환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 좀 쳐들어와는 깊이 있는 전략성이 있으며 유닛의 활용, 군단장 스킬 조합으로 최상의 전략을 구성해야 하며 타워를 세워놓고 수동적으로 플레이하는 디펜스 게임이 아닌 마족을 조합하고 업그레이드하며 능동적으로 플레이해야 하는 디펜스 게임으로 중독성과 몰입도가 굉장히 높아 시간 순삭을 경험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또한 피브이피 디펜스 게임 모드와 월드보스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어 즐길거리가 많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다운로드 해보시죠. 모바일 게임 추천 이 위로 선정된 구만에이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출시한 구만에이커는 다운로드 수 오십만 회 이상, 리뷰 이 점 팔만 개, 평점 사 점 육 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구만에이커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일부터 시작해서 무한대에 이르는 영지쟁탈 게임으로 거점으로부터 시작해 광활한 세상을 탐색하고 영지를 넓히며 외부의 침공에 맞서 싸우는 게임입니다. 손쉬운 전투와 현재 auto battler 모드로 전투를 관전할 수 있으며 편리하지만 나만의 군대와 성을 세우고 기술과 무기를 개발하며 강력한 군대를 만들어야 하고 계략을 세워 전투할지 아니면 힘으로 밀어붙여 상대를 공격할지 다양한 전략과 전술을 구사할 수 있는 게임이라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굉장히 좋아해서 화제가 되었던 폴리토피아와 비슷한 게임이라고 생각되며 중독성이 굉장히 강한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다운로드 해보시죠. 오직 일 점 오 퍼센트의 시청자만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십니다. 저의 특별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모바일 게임 추천 일 위로 선정된 궁수의 전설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출시한 신작 게임 궁수의 전설투는 다운로드 수 백만 회 이상, 리뷰 이만 개, 평점 사 점 칠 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레전드 로그라이크 모바일 게임 궁수의 전설 신규 버전인 궁수의 전설투는 전작의 장점을 잘 살려 더욱 재밌는 버전으로 출시되어 출시하자마자 대박이 난 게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전작인 궁수의 전설을 해본 적은 없었지만 이번에 플레이해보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게 되었던 게임입니다. 일단 그래픽 자체가 굉장히 완성도 높아서 몰입감이 좋았으며 독특한 스킬과 희귀도 설정 및 다양한 스킬 선택 기회가 있어 좋았고 빠르고 재밌게 진행되는 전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메인 컨텐츠 외에도 보스나 골드동굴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어 좋았으며 개인적으로 플레이했던 로그라이크류 게임 중 가장 난이도가 높았고 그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쉽게 쉽게 몬스터를 쓸어버리는 재미는 약하지만 전략적인 플레이와 스킬 선택이 중요하며 장비와 룬을 조합하여 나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여 플레이하는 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완성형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롱런할 것으로 예상되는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다운로드 해보시죠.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